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네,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레아, 정하선. 훔쳐왔습니다. 공원에 죽은 나무처럼 앉았다가 아자레아 꽃잎 한 주머니. 훔쳐오면 안 되는 일인 줄 알면서도 훔쳐오고 말았습니다. 나도 모르게. 어제 저녁 꿈에 오신 분, 오늘 저녁 또 오시면 주머니 가득 넣어드리려고. 날마다 바뀌는 세상살이 행여나 기억 놓쳐 다시 못 오실까 보아 꿈에 넣어드린 그 꽃잎 표시 삼아 가시는 길 드문드문 놓았다가 오실 때는 그 길 따라 찾아오시라고, 매일 저녁 찾아오시라고 훔쳐왔습니다. 훔쳐서는 안 되는 일인 줄 알면서도 아자리아 꽃잎 한 주머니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자레아는 영산홍이죠. 외국에서는 아주 비싸다고 합니다. 이것은 제 시집 재회에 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